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흠심메트로 할 건데요. 저번에 이거 했나? 엄청 긴 거 했죠? 광운대연, 아 이거 아닌데, 서동탄인가? 청량리인가? 하여튼 이거 했는데 계속 망했잖아요. 그래서 아직 루시는 저렇게 기다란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적당히 짧은 거를 해볼 건데, 천안급행을 해볼까? 아니면은 이 구로 기지까지 있는 거, 용산에서 구로 기지까지 있는 거, 요거를 해봅시다. 그리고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따라란, 새로운 전철이 나왔어요. 새로운 전철이 나왔습니다. 와, 뭐야? 야, 보세요. 와, 이게 달라. 이게 다른데? 이게 달라서 잘 모르겠어. 우와, 언제까지 가야 된다 이런 거 어디 써 있어? 그런 거 안 써 있네? 왜 안 써있죠? 언제까지 가세요? 그게 안 써있네. 주행거리 왜 이렇게, 와, 보시면은 완전히 내부도 완전히 다르죠? 내부 완전히 다르고 변화기도 있어. 겉모습 한번 볼까요? 와, 이게 뭐야? 회송 써있고, 와, 이거 뭐야? 새로 나온 거야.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온 거. 이거 스크린샷 한장 찍자. 찰칵. 자, 이거 썸네일로 써야지. 야, 뭐야? 그래서 판다 철도공사만, 아, 서울철도공사에서 서울만 판다로 바꿔가지고 딱 하면은 썸네일 완벽하구만. <laughs> 어쨌든 와, 진짜 신기하죠? 새로 추가됐고요. 야, <gasps> 와, 내부 한번 볼까요? 와, 서울 지하철이야? 야, 근데 서울 이런 지하철도 있나? 나 모르겠어 잘. 루시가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 서울 사시는 분들 이 지하철 맞습니까? 서울 사시는 시청자 여러분 계시면은 이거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이거 진짜 맞나요? 와, 신기하다. 어쨌든 다시 껐다가 켜가지고, 아까 어디였죠? 구로 기지 써있던 거? 이거다. 이걸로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오, 소리도 약간 다른데? 소리도 약간 달라. 왜요, 왜요, 왜요? 됐죠? 됐죠? 아, 여기 25km 구역이었나봐. 오, 뭐야?
안전운전합시다.
네, 안전운전 할 거예요.
우. 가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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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이거 좀 어렵다. 뚜. 우. 뿅. 우. 섰어. 오. 뚜뚜뚜뚜뚜뚜뚜. 새로 나온 열차고요. 완전히 내부 그 계기판이라고 해야 되나? 내부 기기도 완전히 달라가지고 좀 신기하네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구로, 구로 가는 열차입니다.
구로.
This train is bound for Guro, Guro.
이렇게 해서 한 장 더 찍을까?
Thank you.
Thank you. 뚜뚜뚜뚜뚜 뚜뚜뚜 두두두뚜 찰칵 찰칵. 좋아. 와, 굉장히 신기합니다. 처음 보는 새로 추가된 열차고, 열차라고 아니라 전철이라고 해야 되죠? 전기로 가는 거니까. 아니, 야, 진짜 신기하다. 좀 넓네요. 시야가 좀 넓고, 서울 지하철이라고 해요. 이번에 추가가 됐는데 4월 1일에 추가가 돼서 만우절에 하필 추가가 됐냐, 어떻게? <laughs> 이거 왜 안 닫혀요, 문이? 안녕하세요. 오, 용산급행 들어오신다. 안녕하세요. 문이 안 닫히네요? 여기 시작역이라서, 닫힌다. 뚜루루루루루루루. 삐. 가자. 우, 뚜. 출발할게요. 여기도 25km 넘으면 안 되나? 몰라. 계기판이 있는데 넘어도 된다. 오, 넘어도 되네. 그럼 넘어도 되면 가속해. 25km 넘어도 되면 가속해 줍시다. 대충 60km쯤에서 달리도록 할게요. 속도 제한 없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65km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루시가 조종하기 편하려고. 또, 와, 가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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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고생하십니다. 다른 기관사분께서 지나가고 계시고요.
가자. 고고. 좀 빨리 갈까 그냥? 80km까지 가자. 오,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서울 지하철이에요, 여러분. 와, 서울 지하철이야. 서울 전철. 지하철이나 전철이나. <laughs> 너무 너무 빠른데? 두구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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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와, 좋아 좋아. 두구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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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 가자. 이거 딱 맞춰서 멈추는 거를 루시가 좀 찾아서 공부해 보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네. <laughs> 그냥 하는 거지 뭐. 어차피 현실 전철도 아니고 게임 전철. 뚜 뚜 뚜 뚜 뚜 뚜루루루루루루. 살살 멈춰볼까요?
이번 역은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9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station number is 136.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9.
자, 쭉 와서. 얘는 그게 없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그게 안 뜨네? 짜짜. 됐다. 쭉. 잘 됐나요? 조금 이상하긴 하다. 그쵸? 약간 좀 덜 왔어. 아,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이거 뭐야. 완전 덜 왔는데? 조금이 아니라? <laughs> 조금이 아니라 완전 덜 왔는데? 어쩔 수 없지. 따라라라라라라. 웽. 자, 출발. 쭈. 맞다. 오! 오, 얘는 뿡 하네? 오, 뿡! 뭐야? 뿡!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그게 아니라 뿡 하네요? 뿡! 오, 뭐야?
어쨌든 새로 나온 거고요. 자, 80km로 달려. 얘는 다른 전차랑 다르게 아예 중립에 놓더라도 앞으로 가는 것만 돼 있으면 앞으로 살살살 가는 느낌인데?
이번 역은 대방역입니다.
오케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ebang. Daebang. The station number is 137. The doors are on your left. Please watch your step.
됐어. 어때? 딱 맞췄지? 와, 대박이다. 딱 맞췄지, 이번엔. 셔크해서? 셔크모? 와, 이번엔 딱 맞았어요. 그쵸? 그래. 이 정도면은 완벽하지. 오. 좋아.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떼. 뿡. 안 돼. 경적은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그게 더 좋은데. <laughs> 이런 데서 빵빵 하면은 민원 들어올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조금만 뭐 시끄러우면 맨날 민원 들어오잖아요. 에이, 너무 시끄러워요 하면서 막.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초록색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그거래요. 소리 큰 거를 도시에 안 흘러가게 해주는 방음벽 같은 거라고 하네요.
이번 역은 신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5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ngil. Singil. The station number is 138.
넘어갈 것 같은데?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5.
좀만 더.
Please watch your step.
멈춰!
잘 멈췄어. 좋아. 뿡. 여기 이 계기판을 잘 못 쓰겠다. 뭔지 몰라서. 다른 전철들이랑은 다르니까 잘 모르겠네요. 언제까지 도착하세요 뭐 이런 게 없네. 근데 막 전압 같은 거 바뀌는 거 보면은 뭔가 있긴 합니다. 신기하다. 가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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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번 역은 영등포, 영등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HTX 광명으로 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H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HTX와 HTX가 KTX 저작권이 걸려 있어가지고 HTX로 바꿨다고 하네요.
This stop is Yeongdeungpo. Yeongdeungpo. The station number is 139.
<laughs>
The doors are on your left.
저작권. 루시도 귀칼 게임 저작권 때문에 결국에는 계속 업로드 못하고 있는데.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Gwangmyeong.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HTX or other rail services.
딱 쓰고 좋아. 요 10 써있는 게 루시는 뭐 10km로 들어오세요 막 이런 뜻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 뒤로 객차가 열대, 열량 있다고, 량이죠, 량. 열차를 세는 거는. 그래서 열량이 있다는 뜻이라고 하네요. 신기합니다. 루시도 뿡 한번 뿡. <laughs> 자. 그리고 뭐 배전반 뭐 조종하는 것도 만드신다던데 뭔지 모르겠어요. 업데이트가 되면은 알 수 있겠죠? 가자.
네. 와. 기차 지나가는 거 봐. 뚜뚜뚜 뚜두두두두루루루루루두두두두루두루. 하나, 둘, 셋. 3단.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신도림역이다. 와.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도림역 완전 혼잡한데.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3단으로
This stop is Sindorim. Sindorim. The station number is 140.
2단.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2. Please watch your step.
오케이. 오, 신도림. 신도림이래요. 신도림이 근데 이 땅 위에 있었나, 여기? 지하에 있지 않았나, 신도림? 모르겠네. 신도림이 아닌가? 루시가 생각하는 곳은? 아니, 신도림 맞는 것 같은데? 어? 몰라? 루시는 대중교통 이용 안 한 지 오래돼서 잘 모릅니다. <laughs> 어디 가야 될 때는 대중교통 이용하긴 하지. 택시도 여러분 대중교통이긴 해요. 그 뭐지? 이제 여러분들의 집에서 갖고 있는 자동차가 아닌 이상 그건 자가용이라고 하잖아요. 자가용? 자가용 말고 그냥 택시도 어쨌든 요금을 내고 타고 다니는 거라서 그거라고 하네요. 어, 노랑불이다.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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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45km, 노랑불이면 45km로 가야 돼요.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구로역입니다.
오, 마지막 역인 구로역입니다. 오, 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인천, 천안, 신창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오, 그렇군요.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군요.
This stop is Guro. Guro. The station number is 141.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Incheon or Cheonan. Please watch your step.
빨리 좀만 더 가. 천천히 가.
Thank you.
어차피 45km 구역이라서 천천히 가야 돼요.
멈춰! 좋아. 멈춰! 슉! 멈췄어. 회송으로 바뀌었다, 회송. 이제 기지 가는 거야. 구로 기지 가야 돼. 이제 회송했고, 구로 기지로 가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와. 좋아, 좋아. 와, 대박이다. 언제 되지? 여기 마지막 종점이라서 오래 나나봐. 됐다. 잠만. 출발하기 전에 ATS. ATS. 이거 왜 tutorial이 다시 바뀐 것 같냐? 옛날 걸로? Tutorial이 다시 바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 왜지? 뭐야, 이거 ATS 어떻게 하는지 그거 막 써 있었는데 그거 어디 갔어? 없어졌네? 없어졌어요. ATS 키가 뭐죠? End네요, end. 오케이. 알아서 해, 그냥. 대충 하면 돼. 뭐든지 다 대충 하면 됩니다, 그냥. 45km만 안 넘으면 되잖아. 저 회송 차량이니까 천천히 갈게요. 오, 계속 왼쪽으로 꺾인다. 이거 기지로 들어가는 건가 봐. 중립주행. 전철은 중립주행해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지금 중립이거든요, 여러분.
안전운전합시다.
안전운전 합시다. 가자. 중립주행 해도 되겠지? 와, 근데 전철 진짜 엄청 무거울 텐데 중립으로도 계속 점점 가속이 되네. 이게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천천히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빨리 가고 싶어도 어차피 이게 기지거든요, 기지. 그래서 천천히 가야 돼요. 와, 잘 가고 있어. 저 앞에 봐봐. 뭐 있어?
기지니까 천천히 들어야지. 원래 여기서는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무전 오면서 막, 이렇게 말말말말 하면서 막, 뭐, 무슨 지시 같은 거 내려주실 것 같은데, 실제로는. 궁금하다. 궁금하긴 해요. 또, 노, 노. 어디까지 가야 되지? 지금도 25km 넘으면 아마 안 될 거거든요? 회송? 회차? 회송? 회차라고 해야 되나? 회송 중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느긋하게 천천히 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저기 있는 준차를, 아, 뭐야, 왜 이래요? 왜 이래? 뭐야? 뭐야?
안전운전합시다.
뭔데요? 무슨 일이야? 이거 뭐야? <laughs> 뭐지? 몰라. 저기 있다. 이거 나 아니야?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뭐 안 보여요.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버그다! 뭐야 이거? 버그 찾았다. 예. 버그 찾았다. 예. 뭐야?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laughs> 갑자기 버그 엔딩인데? 네, 어쨌든 버그 엔딩으로 새로 나온 차량, 이거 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 천호대라고 하네요. 천호대 VVVF라고 써있고 서울철도공사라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 아니고 임의로 이름을 지으셨다고 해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 아니라 이제 저작권 때문에 이 이름을 바꾸셨다고 들었는데, 여기도 보시면 코레일이 아니라 HM 흠레일이죠. 그것처럼, 네, 그렇다고 하는데 어쨌든 괜찮은 것 같네요. 나쁘지 않아요. 이게 이제 기존 차량인데 기존 차량이랑 비교해서 나쁜 게 없어 보입니다. 그쵸? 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네, 알겠습니다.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흠심 메트로 였습니다. 기존 차량이고 그 약간 그거 같아. 좀 더 이게 좀 더 좀 시야가 좀 좁은 느낌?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네, 뭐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게 이 경고가 안 나와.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 경고가 안 나와. 신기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 어때 이번엔? 왜 카메라 안 움직여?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딱이네.
우리 열차는 구로 가는 열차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This train is bound for Guro.
뿅.
Guro. Thank you.
Thank you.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